반갑습니다. 찰스닷컴입니다. 자, 오늘은 이 시간에는 그랜져 에이치지입니다. 그랜져hg 요 라인 있죠? 이 라인이 정말 잘 죽어요. 죽은 차들 정말 많이 봤는데 이 라인을 순정같이 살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것도 지금 거의 불빛이 다 죽었어요. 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정말 어중간하게 들어오지. 불이 깜빡깜빡합니다. 깜빡깜빡 하는데 이게 지금 맛이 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라이트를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밝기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이거보다 밝기가 엄청나게 밝아야 되는데 이건 지금 불빛이 거의 들어오는 듯 안 들어오는 듯 밝기밖에 안 돼요. 이 지금 거의 다 죽은 거고요. 엘이디가 이렇기 때문에 지금 밝기가 안 나오는 거지. 보시면 다 탔죠. 너무 오래되고 엘이디가 수명이 정말 짧네요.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이거를 지금 엘이디를 한번 싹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아이라인은 지금 이렇게 살아난 상태고요. 아직 서클라인은 지금 불이 안 들어왔는데 아이라인만 지금 이렇게 살렸습니다. 아까랑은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지금 순정이랑 밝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동일하고요. 색감이나 이런 것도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랑 확실히 많이 밝아졌죠. 자, 서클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이 헤드라이트에 아까 전에 이 라인이 거의 다 죽었고 이 서클라인도 거의 다 죽어가는 불빛이었는데 이렇게 광량이 다시 원래 처음 순정처럼 환하게 살아났습니다. 이게 에이치아이디 라이트는 하나, 라이트 하나에 오십만 원이 넘으니까 너무 고가라서 이 아이라인 나갔다고 해서 라이트를 교체하는 것보다 이렇게 저렴하게 수리를 해서 쓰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볼 적에는 엘이디가 나가는 경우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